일일 드라마를 보는 것 같아요. 매일매일 상황이 바뀝니다. 그리고 시리즈가 꽤 오래 갑니다. 벌써 지금 한 달째 이 시리즈가 진행되고 있고 매일 주연이 바뀌어요. 자, 그럼 도대체 누가 결정하는 겁니까? 지금 김병기 원내대표가 결정을 하는 거예요? 아니면 도대체 이 김현지 실장의 어떤 출석 문제를 결정하는 컨트롤 타워가 누구예요? 이제 국민들이 점점 더 의문을 갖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자, 지난 정부에서 김건희 씨의 어떤 디올백 문제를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사과라는 한마디 듣기 위해서 정말 그 많은 기간이 걸렸습니다. 기자회견도 안 하고 기자들 송년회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 왜? 사과란 말을 하기 어려워서 결국 안 했어요. 나중에 결국은 총선 지고 난 다음에 기자회견 때 사과라는 딱 한마디를 했습니다. 자, 그것 때문에 정말 국정이 마비가 되고 국정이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이 했는데 그걸 보고서도 지금 똑같은 일을 지금 벌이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?
예.
도대체 김현지 실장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이길래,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이렇게 여권의 고위 관계자들이 하루가 다르게 말을 바꿔가면서 그 사람을 지금 보호해야 되는 거죠?
예.
무엇 때문이죠? 점점 더 저는 키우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아니, 김병기 원내대표마저도 지금 그분들하고 상의 안 했다는데 그분이 누굽니까? 도대체 누구하고 상의했길래 어제 박수현 대변인 이야기 다르고 정무수석 이야기 다르고 도대체 누구 이야기를 믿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왜 이 문제를 이렇게 키우는 거죠? 그러니까 전 정부에서 그것 때문에 결국은 국정이 마비되고 국정이 발목 잡혔던 사례를 뻔히 봐, 보면서 왜 김현지 실장 한 사람을 국회에 하루 나오는 거, 뭔 질문할지는 그건 야당이 결정할 문제예요.
예.
그거 가지고 왜 이렇게 정말 여권 전체가 이렇게 쩔쩔매는지 그게 오히려 더 저는 궁금합니다.